일반적으로 우리가 외주를 준다는 회사들은 장치를 뭐 칠십 개, 팔십 개 만들어서 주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이 열 개 정도 끼다가 안 끼거나 치아가 변형이 일어나거나 막 이러잖아요. 그 나머지 육십 개가 안 맞아요. 병원 자체 내에서 만드는 투명 장치들이 가격이 저렴해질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예요. 안녕하세요. 치아교정 닥터장 장정호 원장입니다. 오, 선호 많이 하죠. 장치를 안 끼는 거에 대해서 대단히 좋아요. 지정을 하고 와요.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도 다 투명교정 장치로 하겠다고 그러고, 옛날에는 끝났을 때 그 퀄리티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근데 요새는 퀄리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절반 이상의 환자는 투명으로 보는 것 같아요. 앞으로의 방향이 그 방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교정 장치가 구석기 시대 얘기하고 있네. 기본적으로는 환자들 데이터를 갖다가 취득하는 게 가장 우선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쓰리디로다가 환자 입안을 갖다가 모델링이란 작업을 해요. 쓰리디 모델링 작업을 하는 게 치아 하나하나의 형태나 이런 것들을 작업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저렇게 작업을 해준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치아가 움직이게 되죠. 여기 보면 움직이죠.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장치를 갖다 몇 개 만들지를 결정을 하게 돼요. 이렇게 장치가 나오죠. 쓰리디 모델링을 하게 되는데 쓰리디 프린터 해가지고 작업 저렇게 치아가 장치가 나오죠. 저 장치를 필름을 끼워가지고 돌려서 찍게 되죠. 그러면은 이런 장치가 나와요. 중요한 건 뭐냐면 치료 난이도가 달라요. 그러니까 치료 난이도가 쉬우신 분들은 투명 장치를 권해드리죠. 소위 말하면 이를 안 빼고 교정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위아래 앞니만 교정하고 싶어요 이러신 분들은 투명 장치를 권해드리게 되죠. 근데 치료 자체가 복잡하신 분들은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이가 숨어있는 매복치를 끄집어낸다든지 어긋나 있는 치아를 갖다 잡는다든지 이런 경우는 투명 장치로 하기는 너무 힘이 약해가지고 그런 건 잡지는 못하고. 이야, 이야, 진짜 그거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외주를 준다는 회사들은 장치를 뭐 칠십 개, 팔십 개 만들어서 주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이 열 개 정도 끼다가 안 끼거나 치아가 변형이 일어나거나 막 이러잖아요. 그 나머지 육십 개가 안 맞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만드는 거는 열 개 정도만 만들고 한 석 달 정도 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열 개 만들고 석 달 끼고 그러면서 석 달 간 간격으로다가 이렇게 좀 자르면서 치료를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낭비하는 요소를 갖다가 줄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병원 자체 내에서 만드는 투명 장치들이 가격이 저렴해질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예요. 투명 장치들은 기본적으로 삼박자가 다 맞춰줘야 되거든요. 첫 번째 뭐냐면은 치아의 모델을 갖다가 체득을 하기 위해서 좋은 스캐너를 갖다가 구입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거를 취득한 치아의 모델을 갖다가 자유롭게 다룰 수 있는 소프트웨어들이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뭐냐면은 소프트웨어를 만든 거를 정확하게 구현할 수 있는 쓰리디 프린터랑 장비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러한 삼박자들이 잘 맞아졌을 때 환자들이 좋은 치료를 받을 수가 있게 되겠죠.